말씀 묵상 이천이십육 년 일월 팔 일 본문 마태복음 여덟 장. 마태복음 여덟 장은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시고 풍랑을 잠잠케 하시며 귀신을 쫓아내시는 장면을 기록합니다. 이 모든 기적은 예수님의 권세와 함께 겸손한 믿음에 대한 응답임을 보여줍니다. 신분과 배경을 초월하여 주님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쓰임받는 귀한 그릇이 됩니다. 실천묵상, 나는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고 있는가? 주님의 말씀 한마디면 충분하다고 믿고 있는가? 인생의 풍랑 속에서 나는 두려움이 아닌 믿음을 선택하는가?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예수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님을 신뢰합니다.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주소서. 상황보다 주님의 말씀을 붙들게 하시고 내 삶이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는 거룩한 그릇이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